가수 김우석이 라디오스타에 출연해 입담을 과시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5년 만에 정산과 광고 등 수익과 관계된 이야기도 있었는데요. 어떤 얘기를 했을까요? 오늘의 인물압축파일 주인공은 가수 김우석입니다. 그룹 업텐션의 멤버이자 프로듀스 101에서 2위를 기록한 김우석. 얼굴 천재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인형 같은 외모로 많은 여성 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외모에서 풍기는 이미지와는 다르게 충격적인 주량을 밝혀 화제인데요. 라디오스타에 출연해 주류 광고를 꼭 찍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김구라가 술을 자주 마시냐고 물어보자 많이 마실 때는 맥주 긴 캔으로 9캔, 소주는 4병 좀 넘게 마신다고 말하면서 많은 이들을 놀랍게 했습니다. 이후 직접 광고 시연까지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를 본 네티즌들은 김우석 주류 광고 시켜달라, 그 술만 마시겠다 등등 격한 리액션을 보였습니다. 업텐션 활동을 하면서 5년 만에 처음으로 정산을 받았다는 사실도 털어놨는데요. 첫 정산의 기쁨으로 flex를 하고 싶었으나 최근 시국과 더불어 쇼핑을 할 시간도 없어 고민에 빠졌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배달앱에서 제일 비싼 1인분 해산물 식사를 찾기로 결심했고 1인 세트에 12만 8천원이나 하는 복어 세트를 주문합니다. 제대로 flex를 하고 싶었던지 2인분을 시켰다고 하는데요. 한 끼에 25만 6천원을 쓰면서 스스로 소비한 flex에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덧붙여 집에 있던 1억 원의 빚을 한 번에 갚으면서 뿌듯한 flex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팬들이 연애한다고 오해할까봐 자동차를 사지 않고 충전 애교를 보여주는 등 팬들을 향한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이미 프로듀스 101을 통해 두꺼운 팬층을 보유하고 있는 김우석. 김우석이 주류 광고를 찍는다면 팬들의 지갑은 이미 열려있는 것 같습니다. 김우석은 주류 광고를 찍을 수 있을까요? 오늘의 인물압축 파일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